이 집이랑 이 집 분명 같은 집인데 느낌이 완전 다르죠. 인테리어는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구현되기 때문에 같은 집일지라도 전혀 다른 분위기로 완성되곤 합니다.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따뜻하고 안락한 집을 원하셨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인테리어를 꿈꾸시죠. 따뜻하고 포근한 집 인테리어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주방은 벽에 싱크대가 붙어 있었고 앞쪽에는 작은 아일랜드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식기들이 나와 있는 상황이었고 냉장고는 위치가 애매해서 한 대는 거실 쪽으로 빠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주방 발코니를 철거하고 긴 아일랜드를 시공하면서 이곳에 최대한 많은 수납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나요? 이 아일랜드는 터치스톤이라는 세라믹을 사용했는데요. 이 밝은 톤에 어울리는 베이지 컬러에 자연스럽게 흐르는 문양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이 아일랜드가 시선을 잡아주면서도 그리고 또 너무 강한 인상을 주지 않도록 많은 자재들을 테스트해서 select한 세라믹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의 세라믹은 자칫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아일랜드에 여러 가지 포인트를 넣었습니다. 일단 아일랜드 하단에 띠를 둘러서 포인트를 주었고 하부를 띄우고 그 안에 간접 조명까지 시공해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뒷면은 홈바와 수납 공간으로 구성했는데요. 이 가구 도어까지 도장으로 진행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렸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주방 옆이 발코니였는데요. 저희는 이 발코니를 철거해서 주방을 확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철거할 수 없는 내력벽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오히려 이 내력벽을 활용하여서 소형 가전들을 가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주방 바로 옆 복도 쪽에는 키 큰 장도어를 브론즈경으로 마감하였는데요. 덕분에 공간이 반사되면서 개방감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존의 거실은 여러 디자인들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좀 어수선한 분위기를 형성했는데요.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조화롭고 정갈한 분위기의 거실을 만들어 봤습니다. 거실 또한 주방처럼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나요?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도장 마감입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진 발레나 발페인트 도장 마감을 진행했는데요. 밝지만 화이트에 비해서는 톤 다운된 그리고 질감이 살아있는 발페인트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냅니다. 바닥 또한 집 분위기에 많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너무 무겁지 않은 톤의 원목마루로 밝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의 도움 없이 고급스러운 마감재만으로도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 집에는 티비가 없습니다. 티비 대신에 멋진 한강뷰가 펼쳐져 있는데요. 이 한강뷰를 볼 수 있는 위치에 소파를 배치하였고 창가에는 다이닝 테이블을 배치하였습니다. 이 다이닝 공간은 양옆에 있는 벽들로 거실과 분리했는데요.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이 벽들에도 오브제 포인트를 추가하였습니다. 한쪽에는 세라믹과 원형의 조명을 포인트로 주었고 그리고 반대쪽에는 조경을 디자인해서 이 공간이 정갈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이 공간은 기도하는 공간입니다. 다른 집에는 볼 수 없는 특별한 공간인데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신앙심이 깊으셔서 가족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을 꼭 원하셨어요. 저희는 고객님의 니즈와 그리고 집의 가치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인테리어를 지향하는데요. 이 기도하는 공간 또한 고객님의 요청사항을 반영하면서도 추후에 판매를 할 때 좋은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고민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기도하는 공간이면서도 동시에 손님들을 초대했을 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하는 공간 역시 고농도와 따뜻한 tone and manner를 맞췄는데요. 따뜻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우드 필름을 사용하였고 전체적인 조도는 고농도에 비해서 살짝 어둡게 하여서 기도하는 공간 특유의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추후 가운데에는 테이블이 들어올 예정이고 창가에는 피아노를 배치할 생각입니다. 안방 역시 따뜻한 tone and manner로 디자인을 진행하였는데요. 특별한 구조 변경은 없지만 기존의 안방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에요. 우선 안방 안에는 욕실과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효율적인 구조인데요. 욕실에서 씻고 그리고 드레스룸에서 옷을 고르면서 파우더 공간에서 메이크업까지 모두 한자리에서 해결하면서 보다 효율적인 동선으로 준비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안방은 침대와 협탁 그리고 키 큰 장으로 컴팩트하게 구성했는데요. 드레스룸 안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스타일러, 키 큰 장이 있습니다. 두 곳에 모두 키 큰 장이 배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까지 확보할 수 있었어요. 이상으로 밝고 따뜻한 집 리뷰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일하다 디자인이었습니다.